아시겠죠? 아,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렇게 알자고요. 대길성은 뭐다? 대길성은 뭐다? 목성이다. 소길성은 금성이다. 화성은 소흉성이다. 대흉성은 토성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 부분까지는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럼 태양하고 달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흉성 취급도 안 하고 길성 취급도 안 한다. 결국 뭐 중성이다 이 말하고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흉성, 길성 취급을 한다. 수성은 중성이다 라고 하는데 수성은 중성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수성은 우리가 나중에 공부하면 알겠지만 태양의 비서관이다 그래요. 태양의 사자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수성은 항상 태양 옆에 붙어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수금지화 목토천해명 그러잖아요. 태양 있고 바로 수성 있잖아요. 예, 어리고 작고 빠른 행성이에요. 어리고 작고 빠른 행성이야. 그러니까 막 팍팍팍 돌아다닌단 말이야. 그러니까 되게 빨리 돌아다니겠죠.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전체 이 행성들 중에서 어, 공전 주기가 제일 빠른 행성은 뭘까? 행성 중에서 공전 주기가 제일 빠른 거. 수성이겠죠. 얘가 트랙을 제일 짧게 돌 거 아니야. 트럭을 제일 짧게 돌 거 아니에요. 얘는 팔십팔 일 만에 돌아요. 팔십팔 일 만에 돌아요. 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예, 그럴 거면 그래서 얘를 수석 비서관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태양의 수석 비서관이야. 그리고 이제 태양의 사자 역할을 해요. 빨라요. 어려요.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로 아마 수성은 자기 집들을 인테리어 해놨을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걔가 별, 저기 해놓은 별자리 있잖아요. 그 별자리는 이런 기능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결국 뭐냐? 이 수성 있죠? 이 수성. 이 수성이, 수성이 태양의 비서관이란 말이야. 사자야. 사자야. 그래서 원래 이 수성을 담당하는 신화는 헤르메네스, 헤르메스예요. 헤르메스. 그 저기 제우스의 사자. 근데 얘가 전달자잖아. 사자니까 뭐 소식을 전할 거 아니에요. 누가 소식을 전하러 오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아, 뭐가 좋아요? 사약을 들고 오면 그것도 좋아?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수성이 우리가 어떻게 기다리던 소식이 오면 좋아. 안 왔으면 하는 소식이 오면 합격 통지서는 좋은데 불합격 통지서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성은 뭐야 결국은? 지가 좋으냐 안 좋으냐를 전하는 게 아니야. 똑같은 사자인데 좋은 소식 갖고 오면 길성, 나쁜 소식 갖고 오면 흉성. 이렇게 취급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잘라서 이야기할 수 없다. 이해됩니까? 자, 그럼 우리가 수성 공부할 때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성은요.
태양이 시키는 대로 가서 전달해 줘야 되잖아. 맞나요? 그럼 얘가 태양이 시키는데, 태양이, 우리가 이제 가끔 그런 말해요. 그런 말해요. 제가 예전에, 예전에, 아, 이런 말, 이건 말하면 안 되는데, 조금. 아, 좋아요. 근데 나, 나와버렸잖아. 어, 전, 진짜 그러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친구랑 갔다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된 건데, 음, 점을 보러 갔어요. <laughs> 근데 한번 가봤는데, 점을 보러 갔는데 그 점을 보시는 그 선녀님이, 선녀님이 <laughs> 아, 저기 그 저기 그 무속인들 있잖아요. 무속인들이랑 골프도 한번 치러 가봤어요. 얼마나 재밌는데요. 아주 캐디가 어떻게 하질 못해. 근데 말도 웃겨요. 제가 어, 선녀님 티샷 뭐 이렇게 하면은 <laughs> 무슨 도사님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근데 아무튼 이제 그걸 하는데 갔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제가 무슨 무슨 거에 대해 물어봤단 말이에요. 물어봤더니 막 처음에 어, 무섭더라고요. 막 이야기를 하는데 나중에는, 나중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자꾸 그 사업에 대해서 그분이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듣다 듣다 보니까 짜증이 나는 거야, 점점. 그래서 내가 선녀님, 선녀님, 지금 할머니가 얘기하는 대로 그대로 얘기해줘요. 듣고 걸러서 얘기하지 말고, 듣고 나서 본인이 판단해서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이 빌어먹을 놈아 그랬으면 이 빌어먹을 놈아라고 그냥 얘기해줘. 그럼 내가 알아서 내가 해석하고 내가 알아서 들을 테니까. 이거 무슨 뜻인지 아세요? 가장 정확하게 나한테 전달하려면은 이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전달해줘야지 돼요. 그게 가장 현명한 전달자 아니야? 자, 수성은 쉽게 말하면 그러려면은요, 수성은요, 얘가 무슨 말을 나한테 하려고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래야지 가가지고 뭐야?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거야. 안 그래요? 그게 수성이야. 이해됩니까? 수성은 똑똑해야 돼요. 그래서 똑똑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수성이 발달하면 그래서 똑똑한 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얘가 여기서 착오가 생기면 어떡해? 얘가 야, 걔 다시는 안 본다고 전해. 그랬더니 내가 딱 와서 이러는 거지. 네가 좋긴 한데 근데 아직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안 돼. 그렇다고 전해달래. 지금 만날 수 없어. 했더니 뭐야? 아, 시간만 지나면 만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수성은요, 굉장히 직관적으로 전달해주고 분명해야지 되고 이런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럼 얘가 별자리를 만들었어. 두 개를. 얘도 양의 별자리, 음의 별자리 하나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얘가 만든 별자리도 그럴까 안 그럴까? 그렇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됩니까? 그렇죠. 각각 기능들이 이렇게 할 거라면 금성이 관계의 지속이야. 안 그래요? 아름다움이야, 미야, 이런 것들을 나타내잖아요. 그럼 얘는 그 자리를 어떻게 시공을 했을까? 별자리를. 그래요.
싸우고 이렇게 해놨을까? 그렇게 안 해놨을 거야 아마. 자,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가 행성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성을 먼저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해되나요? 제가 아주 간단하게 이걸 설명할 수 있지만 선생님들한테 이해를 시키려고 하는 거는요, 이 출발점을 이해해야지 돼요. 이 출발점에 대한 이해가 선생님들의 공부를 깊이 있게 들어가는 행성요, 이, 이 주잖아요. 이 주만 주어지잖아요. 거기 이거, 이거 책 읽어봐도 다 알아요. 알아요. 근데 우리가 이걸 의미적으로 이해하고 머리로 암기하고 외우는 거요, 이거 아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 왜? 이걸 갖고 얼마나 확장시킬 건데 앞으로. 그러려면 제대로 해야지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갑니다. 우리 이제 앞으로 이렇게 차분차분히 갈 거예요.